네, 안녕하세요. 썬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김정호님.
네, 안녕하세요.
김정호님입니다. 안 하세요?
아, 예, 전 김정호입니다.
저희가 같이 훈련을 하게 된 지가 벌써 6년 차죠?
예, 6년 됐죠.
네. 우리 같이 이제 가이드 러너로 하기는 이제 5년 차고요. 그전에는 이제 스승과 제자로 1년 전에 만나서 저한테 이제 지도를 받다가 제가 직접 가이드 러너로 같이 활동하자고 해서 그래서 지금까지 전국체전 4회 작년까지 참가를 했고요. 그 올해도 이제 전국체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2019년도부터 코치님한테 지도 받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저 가이드러닝 같이 하시면서 이렇게 지도를 해주고 계십니다. 쭉 그때부터.
제가 이제 가이드 러너를 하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같이 뛰면서 같이 호흡하면서 코칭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그래서 시작하게 됐는데 그게 이제 주요했죠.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주법 교정부터 시작했는데 그게 한 3년 이상 걸렸어요. 일단은 시각적인 게 굉장히 이제 전무하다 보니까 우리가 보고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법 교정에 있어서 오랜 시간이 걸렸죠.
제가 이게 보고 따라 하거나 그럴 수가 없고 코치님이 이제 말로 설명을 해야 되니까
하나, 점프하면서 오른쪽 점프, 점프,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릴렉스.
말로 하면은 한 부분만 이렇게 얘기하게 되니까 이제 오늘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다음 날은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렇게 한 거를 계속 맞춰가면서 이제 훈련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도 뭐 러닝 폼에 대해서 제가 분명하게 아, 이렇게 달리는 게 맞겠다라고 나름대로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고 훈련하기 시작한 거는 한 3년 정도 지도받은 이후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자, 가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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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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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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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하나, 둘. 첫 번째 한 게 일단 cadence 잡는 거. 그래서 속도에 따라서 나오는 cadence를 잡는 데 집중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롤링하는 방식, 팔치기, 그리고 시선은 아직도 조금 어려워요. 시선이 이제 워낙에 고착되어 있다 보니까 페이스마다 다르게 인터벌 훈련할 때도 교정이 다르게 들어가야 되고, 또 조깅할 때 또 다르게 들어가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상황 상황에 따라서 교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실기 위주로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매년 저희가 그 봄에는 동아마라톤 서울국제를 준비하고, 그다음에 가을에는 장애인 전국체전을 준비를 해서 코치님과 같이 대회를 참가하고 있고, 작년에 그 동아마라톤 뛰었던 게 이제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고요.
풀코스는 작년에 이제 김정호는 5년 만에 뛰셨고요. 저는 이제 은퇴하고 난 뒤에 8년 만에 뛴 이제 대회예요. 그래서 작년 동아마라톤에서 이제 3시간 10분 43초를 뛰었는데, 그게 저도 참 기억이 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풀코스가 올해 봄에 서울국제마라톤. 근데 올해는 좀 아시다시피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근데 김정호님하고 저의 그 단점이 좀 추위에 좀 약하다는 거예요. 단점인데, 특히나 이제 그날 워낙에 이제 추위에 많이 떨어서 그래서 굉장히 힘든 레이스를 펼쳤는데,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 4분이라는 시간을 단축해서 6분대의 기록으로 들어왔거든요. 그것도 기억이 좀 남네요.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4년 동안은 전국체전에 비중을 많이 이제 뒀죠. 그래서 김정호님의 이제 약점인 스피드 훈련에 집중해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작년에 5000m 개인 PB를 세웠고요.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대회가 뭐 전국체전을 지금 4회까지 참가를 했는데 1, 2회는 저희가 메달을 획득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3회차에 노메달을 했었는데 그때 저는 참 기억이 많이 남아요. 왜냐면은 준비는 잘 했지만 어떤 그 경기에 있어서 어떤 풀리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굉장히 서로 힘들었던 그런 이제 전국체전이었죠. 그게 좀 계기가 됐는지 그 다음 해인 작년에는 저희가 메달을 특히나 주종목인 10km에서 금메달을 획득했기 때문에 만 이제 4년 만에 10km에서 새롭게 탈환을 했죠. 왜냐면 김정호 님이 10km 한국 기록 보유자예요. 근데 아직 이제 주법이 바뀌면서 그게 아직 기록이 단축되지 않았지만, 올해는 그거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스 당일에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가기 때문에 그리고 주루에 러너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돌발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고 또 저희도 경험이 있어요. 네, 그럴 때마다 좀 더 긴장을 하게 되는데 가이드 러너가 좀 더 멀리 보고 같이 호흡을 맞춰주면서 계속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해주면은 그러면은 좋은 레이스를 할 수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이스 당일날은 사람들이 굉장히 각자 기록을 향해서 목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적으로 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돌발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고 코치님이 그때마다 안전하게 큰 사고 없이 지금까지는 대회를 잘 뛰었고요. 근데 저는 시각장애 러너 입장에서는 그 돌발 상황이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부딪힐 수도 있고 한데 가이드 러너하고 이렇게 호흡을 맞춰서 또는 가이드 러너를 신뢰해서 이렇게 레이스를 하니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이제 오래 같이 훈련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대편을 가이드 러너를 철저히 신뢰를 하지 않으면 특히 초반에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나가거나 할 때는 굉장히 주변이 혼란하고 또 위험하다고 느끼거든요. 근데 그럴 때 사실 초반에 페이스 또 레이스 페이스 또 잡아야 되고 그런 이중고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 가이드를 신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오래 운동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저희는 선두에서 출발을 합니다. 조금 우리 러너분들이 특히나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고 그리고 선두로 이렇게 좀 스타트 라인으로 들어갈 때 대부분의 러너분들이 이렇게 흔쾌히 이렇게 자리를 양보해 주세요. 너무 감사드리고 앞에서 출발하게 되더라도 저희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스타트 라인에 있는 분들은 빨리 뛸 수 있는 그런 이제 주자들이기 때문에 묻히게 되죠. 네, 러너들한테. 그래도 이제 <clears throat> 맨 뒤 중간이나 뒤에서 출발하는 것보다는 러너들의 간격이 앞뒤 좌우로 많이 좀 여유가 좀 생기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될 수 있으면은 가장자리로 좀 많이 뛰게 돼요.
자, VMK 시각장애인 팀 지금 오늘 많이 참가하셨어요.
왜냐면 중간에 들어가게 되면은 갇히게 돼요.
지금 우리 전국체전 같이 뛸 선수들이 지금 나란히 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왼쪽 오른쪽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가이드 러너분들이 멀리 보고
경쟁 상태죠? <laughs> 아, 좋아요. 날씨 좋네요.
가장자리 좌우측으로 좀 붙어서 뛰면은 그러면 좀 더 여유가 있다 그렇게 보시고 그쪽으로 좀 레이스를 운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우리는 크게 돕니다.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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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다시 언덕 올라갈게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트랙에서도 훈련을 하면은 뭐 굉장히 조건이 좋죠. 평탄하고 또 이제 사람들이 계속 한 방향을 도니까 그렇게 핸디캡을 이렇게 돌발 상황이 나타나지 않는데 로드로 나가게 되면은 달라져요. 그래서 저희는 야외주도 많이 뜁니다. 좀 사람이 있더라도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어떤 이제 높낮이가 있으면 코스에 이제 높낮이가 있죠. 언덕이라든지 또는 턱이 있다든지 또는 보도블록 또 건널목 같은데 그런 데를 같이 호흡을 맞춰서 뛰면서 자꾸 적응을 하는 거죠. 이제 서로 이제 구호도 서로 맞춰가면서 up, down 뭐 이런 약속된 그런 이제 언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또 발을 또 맞춰서 또 뛰고 또 팔찌기도 같이 맞춰서 뛰고 현재 저희가 주 2회 정도 저하고 이제 호흡을 맞추고 계시는데요. 그 주 2회는 주로 이제 트랙에서 훈련을 합니다. 그래서 인터벌 훈련 위주로 훈련을 하고 있어서 트랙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한 번씩은 이제 훈련의 그 차원에서 뭐 fartlek을 한다든지 그럴 때는 또 야외 올림픽 공원에서 하고 또 석촌호수도 좀 사용하고요. 저희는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울퉁불퉁한 로드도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제 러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야외주도 하고 있어서 한강공원도 좀 뛸 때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장거리 훈련할 때는 로드 바깥으로 외부에 나가서 또 할 때도 있고 조금 더 이제 다양한 그런 훈련 장소를 선택해서 그때그때 좀 융통성 있게 이제 훈련하고 있죠. 뭐 다르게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제가 지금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역시 제가 하는 훈련 루틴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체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개인 기록도 개인 기록이지만 결국은 이제 그 성적 레이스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때는 특히 이제 웜업 하거나 할 때 코치님이 이렇게 제가 대회 때 굉장히 긴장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런 거를 좀 긴장감을 해소하면서 대회 준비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지도, 그러니까 리딩 해주시는 거 빼놓고는 특별히 뭐 시각장애 러너가 별도로 웜업 할 때 준비해야 될 거는 그게 없고, 대회 스타트 라인 이제 그 풀코스 마라톤 같은 경우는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웜업을 하고 이제 가면 이미 사람들이 그 출발선에 꽉 차서 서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맨 앞에 가기 <laughs> 위해서 그것도 일종의 준비이긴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들 해치면서 양해를 구해서 앞에 가서 이제 출발을 준비하게 되는, 그게 좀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워밍업을 한 40분 정도 하게 되는데요. 그럴 때마다 좀 집중적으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다른 방식도 많이 있는데 특히나 이제 우리 훈련 전에는 항상 뭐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통증이라는 게 없을 수가 없거든요. 잘 자는 통증도 있을 테고 좀 부상도 난 분도 있을 테고, 그리고 또 부상이 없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우리가 이제 어떤 릴렉스 제품이라든지 통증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제품들을 이제 미리 좀 사용하고, 또 오늘처럼 강한 훈련이 있을 때는 피랩 같은 그런 이제 제품들이 있어요. 네, 그런 제품들, 자기가 선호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항상 좀 구비해 가지고 다니면서 훈련 때 자주 사용해 주면은 부상 예방되고요. 그리고 또 부상이 있더라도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 네, 맞아요. 제가 지금 그 제품을 계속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신뢰도가 저도 이제 쌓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매번 사용하고 있고, 대회 때는 충분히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습 때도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네, 김정호님 사용하시니까 어떠세요?
일단은 뭐 다른 스프레이 제품에 비해서 그 자극이 없어서 너무 좋고요. 어제 저희 크루에 같이 운동하는 분도 근육통이 좀 있어가지고 웜업 하다가 중간에 멈추셨길래 제가 드려서 이렇게 뿌리게 해가지고 하니까 되게 편해졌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피랩은 제일 중요한 게 피부 자극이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충분히 뿌려도. 그 다음에 그 냄새나 이런 것도 자극이 없어가지고 다른 스프레이 제품들은 이렇게 호흡하기가 어려울 만큼 되게 자극적이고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어서 좋은 것 같고, 당연히 그 강한 훈련할 때 그 하기 전, 그 다음에 샤워 후에, 훈련 후에도 이렇게 뿌려주면은 회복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전 처음에는 살을 빼려고 달리기를 시작을 했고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아, 네, 몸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갔었었고요.
살이 찌셨었어요?
달려보니까 제가 달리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조금 더 많이, 또 조금 더 빨리, 더 멀리 이렇게 달리고 싶어졌고, 그 다음에 코치님한테 지도를 받으면서 달리기가 정말 재미있고, 그 다음에 제대로 된 폼, 리듬 이런 걸 가지고 달리는 거를 만들어가는 게 요즘은 참 재미있고 그렇습니다. 글쎄요. 사실은 뭐 이렇게 그 하면, 그러니까 배우는 거라서 전 배우는 걸 좋아해서 또 조금씩 성장하는 걸 확인하면서 그게 뭐 기록이든 아니면은 스스로 체감하는 거든 이렇게 그런 거가 좋기도 하고, 또 하나는 늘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는 준비도 해야 되고 또 훈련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좀 지겹기도 하고 그렇죠. 그런데 항상 훈련을 하고 나면, 아, 훈련을 하기를 참 잘했고 또 다음에 어떤 훈련을 하게 될까 이렇게 기대하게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애인 전국체전 저희가 10월 말부터 11월 초까지 있고요. 저는 마라톤이 주 종목이니까 10km에서 제 기존 기록을 깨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
기록 목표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39분 10초까지 뛰었는데 요번에 38분대를 뛰는 게 목표입니다.
저도 얘기해요?
네. <laughs>
저야 뭐 항상 목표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코칭을 하다 보니까 김정호 님이 최대한 그 퍼포먼스를 끌어올리는데 저는 집중하고 있죠. 예, 대회에서 충분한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퍼포먼스를 끌어올리자 그렇게 생각하고 항상 훈련하고 있습니다.
러닝이 굉장히 인기가 있어지면서 가이드 러닝도 홍보가 잘 되고 또 시각장애 러너들이 대회에 참여했을 때 다른 달리미 분들이 잘 이해해 주시고 하는 문화가 잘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전히 저처럼 지속적으로 훈련을 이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을 갖고 있는 시각장애 러너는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이드 러닝에 대해서 일반 러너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즘 러닝이 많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트랙이나 이런 데서 많이 몰려서 뛰다 보니까 꼭 동시에 이제 그렇게 모여서 뛰지 말라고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안내도 하고 하는데, 가이드 러닝은 어쩔 수 없이 두 사람이 같이 뛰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몇 명만 모여도 굉장히 이렇게 그룹이 커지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나눠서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메이저 대회들이 요새 대회 신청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근데 시각장애 러너 입장에서는 거기 참가 신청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시각장애 러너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별도로 접수를 좀 받아주신다든가 그런 것도 좀 지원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같이 경쟁을 하는데 굉장히 정말 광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시각장애인은 컴퓨터를 아무리 잘 써도 혼자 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지난주에 저도 대회 하나 신청하려다가 늦어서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은 조금 배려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은 뭐 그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그 해외 대회도 지금 많이 참가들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주최 측에서 이거는 좀 이제 생각해 보면 문제가 좀 앞에 좀 문화 하나 만들어서 우리 시각장애인 러너분들은 팀들은 좀 앞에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 말씀하신 대로 참가 신청 미리 좀 요즘은 좀 뭐 랜덤이긴 한데 아무튼 뭐 방법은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 참고해서 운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저랑 김정호님이요 동갑내기예요.
아, 그러세요?
네.
아.
그래서 더 이제 우리가 또 오랫동안 같이 이렇게 훈련하다 보니까 뭐 친구 같은 또 스승과 제자 그런 이제 관계인데, 저는 한 번도 이렇게 서로 뭐 트러블 없이 지금 지내고 있거든요. 이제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김정호님 나름대로 일을 하시면서 저하고 이제 훈련을 하고 계시는데, 항상 제가 뭐 다독거릴 때도 있고 코칭은 그렇거든요. 어떤 때는 굉장히 몰아붙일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열심히 따라오시는 게 저는 너무 이렇게 감사드리고, 저도 그럴 때마다 또 제 감정도 역시 마찬가지로 서로 이제 감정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럴 때마다 좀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도 서로 좀 의지하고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감사한 거죠.
제가 코치님한테 이렇게 지도받을 수 있다는 거가 참 감사한 일이고, 제가 드문 기회를 이렇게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 바람은 코치님이 저한테 이렇게 지도해 주시는 거를 제가 잘 배워서 다른 시각장애인 러너들한테도 좀 알려줄 수 있고 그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잘 열심히 배우고 또 가르쳐 주시면 잘 익혀가지고 첫 번째는 좋은 기록을 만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저한테 가르쳐 주신 거를 다른 시각장애인 러너들한테도 좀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나가려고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김정호님하고 계속 뭐 대회도 뛰고 훈련을 이제 둘이서 하니까 뭐 상관이 없는데, 항상 대회 뛸 때마다 제가 그 대회장에서 항상 다른 러너분들께 굉장히 감사드리고, 또 제가 영상을 이제 올릴 때마다 응원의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가 또 뛰면서 제가 좀 이렇게 뒤에서 콜을 해주면은 흔쾌히 또 이렇게 자리를 양보해 주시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거는 정말 김정호님하고 제가 이제 대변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주로 영상을 올리고 또 회원분들, 저기 러너분들께 그런 이제 제스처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 빌어서 우리 구독자분들 또 우리 대회에서 만나는 우리 러너분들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두 분 다음 대회도 응원하고 앞으로 쭉 같이 해 나가실 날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